안녕하세요, 아가입니다. 오늘은 고추 모종을 심기 위해서 지금 비닐을 씌우고 있습니다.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. 이 유황은 아미노산이 함유된 유황입니다. 약간 포르스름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. 절반은 일반 물로 지금 식재를 했고, 절반은 이제 유황물로 식재를 할 겁니다. 자, 13골째 이제 유황물을 엮고 이제 모종을 이제 파종합니다. 지금 이제 물 색깔이 틀리죠?
예, 뭐였는데요?
엔황이었어요, 엔황.
이거 뭐 어떤데요?
뭐 잘 자라겠죠?
고추 한 포기 350원에 저 이게 600평이면
6,500포기 갖다 놨어.
6,500포기요? 한 판에 저기 50개요?
50개.
내병성 고추. 작년에 이렇게 해가지고 몇 건 땄다고요?
2,500건 탔다니까.
2,500건요?
한 그릇 14,000원.
아, 한 건에 14,000원. 3,500만치.
그래.
작년에 보니까 고추가 별로 키도 안 크고 엄청나게 손바닥보다 더 길던데.
그래, 굉장히 길었어. 길고,
무겁고.
길 가는 사람들이 차 세워놓고 다 한 번씩 보고 갔다.
도대체 이걸 뭘 했는가.
도대체 뭘로 이래 해가지고 고추를 이렇게 잘 키웠냐고. 산자 없이. 작년에 산자 없었거든.
작년 비 많이 왔잖아요.
비 많이 왔는데도 산자 없었다니까.
하여튼 그 유황을 잘 쓰면 무조건 도움이 돼요. 제가 봤을 때는.
그래가지고 작년에 유황 남은 거 원래 내가 다 썼다니까.
600평에 60kg를 넣어야 돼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양파밭에 이어봤는데 300평인데 15kg 이어봤거든요. 양파가 반은 크고 반은 적어. 입자가 밑에 들어가가지고 한 5cm, 10cm 한 개씩 박혀야 되는데 30cm 한 개씩 박혀 있으니까 중간에는 다 적은 거예요, 이게. 지금 여기 13줄은 유황물 주고 다른 줄은 전부 다 일반물 줬잖아요. 줬으면은 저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알 거예요, 아마.